절전시켜주니까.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그 원가 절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계약이 되든 안 되든
음,
내가 좀 컨설팅 능력이 있고 좀 한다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좀 우리 하는 일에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컨택 포인트 하나를 파는데 굳이 그게 뭐 아까 젠마코리아요? 거기서 냄비가 잘 나가는데 냄비 못 팔면 저기 수세미라도 팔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뭔가 생각에 좀 틀 있어야 되는데, 이 생명보험 쪽은 공부를 원래는 많이 해야 되지만 실질적으로 그냥 자격증만 있으면 백문현 대표가 다 도와주게끔 돼 있어요, 시스템이.
음,
그리고 어차피 좀 이득을 그 사람이 공부를 20년 넘게 하고 그 현장에서 6,000회가 넘는 강의를 하고 뭐 조인 해주는데, 그러면 우리가 할 거는 뭐예요? 찍어만 오면 닦는 건 우리가 다 해준다.
아, 그러겠지.
그러면 수수료를 이렇게 분배를 하고 뭐 어쨌든 그러면 생명보험 코드는 있어야 되잖아요, 까놓고.
음,
그러면 전 이걸 이원화시킬 거란 말이야. 서사모 이 라이언 그룹 밴드하고 보험을 하는 이 밴드를 완전히 분리시킬 거예요.
음,
그러면 어떤 사람의 성향들을 제가 컨트롤하냐? 첫 번째는 제가 매니지먼트를 하려면 저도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오늘 여기 식비가 88,000원인다.
식비가, 음,
식비만. 그러면 본인이 냈던 돈을 전 다 돌려드린 거예요. 그리고 되게 좋은 얘기 해주는 거고, 어차피 제가 그걸 하려고 아니라 멀리서 오신 분들이니까 실질적으로 어떤 이 방향성을 좀 잡을 필요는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렇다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음,
저는 얘기를 딱 해드릴게요. 본인 오늘 10만 원 내셨잖아요.
음,
90만 원 추가가 있게 되면 이제 VIP로 바뀌어요.
음.
그럼 제가
제 혼자 들어도 돼요? 같이 안 들어도 돼요?
이 형님 벌써 저한테 200 냈어요.
음,
대구 제가 막 왔다 갔다 하고 날라다녔잖아요.
음,
이분은 벌써 200을 냈어요. 이분 때문에 모인 거예요. 어제 그냥 바로 90만 원 들어왔어요.
음, 음,
또 추가. 그러니까 이분은 조직도 있고 뭐도 있고 다 있어서 어차피 저는 또 애프터 미팅을 계속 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음,
왜? VIP면은 한마디로 라이언한테 평생 형님 소리 듣는 거예요. 나한테 형님 소리 들으려면 10만 원이 아니라 100만 원 내라는 거야. 그 대신 내가 어떻게 관리해 주는지 보면 그게 세스 영업이 됐든 아니면 생명보험 영업이 됐든 먹고 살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결국은. 아니 100만 원 냈는데 예를 들어 1000만 원 벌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럼 내년에는 1000만 원으로 올릴 거예요.
음,
1000만 원 내면 1억 벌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제가 성형외과 원장이 될 수가 없고 치과 원장이 될 수가 없죠.
음,
이 서사모의 어떤 숨어있는 모든 이런 것들은 원래는 그 네트워크 회사를 하는 건데, 네트워크 회사는 사람을 2명 뽑아서 바늘을 박아놓고 그 사람들을 저기 족치는 거잖아요. 실질적으로 자기가 일을 해서 소개를 해서 하게 되는 거는 우리는 그 수당 자체를 그냥 직다이로 준단 말이야. 장기 렌트든 매트리스든 소파든. 근데 이거는 그런 잔잔바리라고 하는 거지. 컨설팅을 할 줄 알면 소개가 나와요.
근데 그걸 어떻게 배울 건데? 저는 직접 가서 안 가르치고 다 온라인으로 이렇게 다 가르칠 거예요. 왜? 녹화해서 편집해서 보내.
그렇죠. 좋죠.
왜? 집에서 휴대폰 갖고 그냥 얘기를 할 수 있었어. 그래서 스카이프 제가 하란 이유가 있어요. 이제 시작된 거야. 저는 어저께 90만 원 받아서 90만 원어치 저 장비를 다 샀어요.
음,
이제 그게 이제 택배가 오게 되면 녹음기도 있고 이제 어떤 이제 연습을 해보는 거지.
음,
제가 굳이 본인을 찍지 않고 제가 제 하는 거는 있는 그대로 찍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좀 편집해서 써먹을 얘기는 써먹고 아직 내보내기엔 좀 어려운 것 같은 경우는 제가 편집해서 써먹고 저도 아 요렇게 좀 말 패턴을 좀 이렇게 좀 바꿔야 되겠다 하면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나름.
음, 음,
중요한 포인트는 어차피 뭐가 됐든 그 VIP가 되지 않으면은 저는 이 일을 코스모트 할 때 5억을 넣었어요.
음,
그러니까 계약이 나오는 거예요. 밤잠을 못 자고 뭐 이렇게 하는 건데 본인께서도 많이 보시긴 하는데 견적을 해서 들어오지 않고 뭔가 있는 것 자체는 <clears throat> 뭔가 집중을 못하고 있고 머리가 주변이 아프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저는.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뭐 울산의 고용청이라든지 누구 따다닥 하는 그 친구들은 다 제가 그랬어요. 네가 10만 원에 내가 내 동생이 될 수는 없다.
음,
나는 이걸 내년에 1,000만 원 낼 사람들인데 그 사람은 오늘 네가 지금 10만 원 내고 나서 무슨 놈의 매니지먼팅을 해주고 코칭을 해주고 나랑 전화통화를, 그건 말이 안 돼.
음,
그러면 어쨌든 네가 지금 현재 입장에서 100만 원을 하게 되면 저는 보험 코드도 내줄 수가 있죠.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그냥 바로 돈을 벌게 되게끔 돼 있어요. 코드도 바로 내줄 수 있죠. 그리고 생명보험은요, 10만 원짜리 하나 하게 되면요 120만 원 나와요. 단위 자체가 틀려요. 그러면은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데 저는 보험사 경력직은 안 뽑아요. 제가 먹고 살 수 있게 해줄 게 되게 많거든요. 그럼 본인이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있어요. 꼴값하고 꼰대. 본인 스타일대로 그냥 살아버려. 꼰대 그냥 안 바꾼단 말이야. 뭐를. 뭐 스카이프 하라고 하면 그냥 뭐 저는 못하는 사람은 안 데리고 가요. 내가 내 거 계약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굳이 뭐 못하는 사람까지 왜 데리고 가요? 제 말이 맞지 않나요? 그리고 뭐 일일이 신경 써야 돼? 근데 10만 원에서 신경 전혀 안 써요, 저는. 그냥 맛있는 거 드시고 가시고 실질적으로 90이 추가가 있겠네 이제 VIP라고 해서 그게 세스가 됐던 보험 영업이 됐든 제가 아직 왜냐면 본인에 대해 밀접돼서 그냥 전화로 다 얘기할 거예요, 이렇게. 뭐 어떤 거 저 자료 뭐 그럼 PC 앉아서 집에 뭐 듀얼 저는 쓰거든요.
음.
그럼 스카이프 하게 되면은 화면도 보여줄 수 있고 뭐도 있고 근데 본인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한 명, 두 명, 세 명, 10명, 뭐 1,000명이 계속 들어오겠죠. 10,000명까지. 그러면 얘기하고 거기서 질문을 나 혼자 답변하는 게 아니라 누가 또 이렇게 물으면 또 선배들은 또 답변을 해주고 요런 식으로 해서 피드백을 갖고 아 이게 힘을 얻고 한 30, 40분 이렇게 했는데도 아 매니지먼팅이 되는구나 지금. 이제 그런 시스템을 잡아서 스카이프 제가 어제 PC 버전하고 저 이거 다 깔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다운하고 하는 방법 무조건 배우라고. 하는 방법 배우는 것까지 다 블로그 다 올려놨어요. 그럼 그거 보고 안 하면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관리자라는 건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총판 딜러이긴 하지만 영업을 하는 사람이에요.
음.
저도 바쁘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근데 거기에다 놀기도 놀고 엄청나게 재밌게 다니잖아요, 저도. 그러면 놀 땐 놀고 일을 할 땐 하는데 본인께서 소득을 얼마나 버시는데 제가 봤을 때 잼마코리아 그거 절대 안 나와요.
이제 시작이야?
예, 뭐 하여튼 뭐 본인께서 이게 어마어마하게 돈이 있다 뭐 이렇게 하시는데 그거는 이게 하시고 어차피 내가 얼마를 하면 얼마를 버는지 딱 떨어지는 게 좋은 일이에요. 예, 그래서 잼마도 뭐 열심히 하시고 잼마는 얼마 넣으셨어요? 사업자로?
아, 이제 뭐요? 한 달 조금 넘었는가?
처음 시작할 때 뭐 하나라도 샀을 거 아니에요, 물건을.
그건 이제 세 개, 66만 원.
66만 원.
음. 다 회원 가입이 돼요. 그래갖고 이제 회원가로 사요.
저는 100만 원 내면 그냥 평생 매니지먼트 해줘요. 이 사람이 지쳐 나가 떨어지지 않을 때까지.
음,
저랑 전화 통하신 적 전혀 없으시잖아요.
음,
그 이유는 뭐냐면 본인께서 뭔가 멤버십의 어떤 이런 거에 대한 정체성을 전혀, 전혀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어차피 여기 있는 사람 다 오면은 웬만한 사람들이랑 저기 보고 친해요, 저는. 직접 다 만나고 제가 다 온라인에서 recruiting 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음.
그럼 오늘 오시길 잘하신 것 같죠, 딱 봐도.
아니, 나는 이 영업적으로는 전혀 문외한이라서 뭐, 안 해봐서.
영업적인 거를 문외한이기 때문에, 영업적인 것 때문에 문외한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면 전문가하고 협업을 해야 돼요. 본인은 어디 가서 누구 명함 받고 누가 설명을 해가지고 그걸 어떻게 좀 도와줄 수 있으면 이제 커미션을 쉐어를 하면 되잖아요. 그런 역량이 있으면 만약에 현장을 본인이 가셨는데 현장 명함을 가져오세요. 그냥. 그래서 저한테 찍으세요.
음, 음,
그 영상통화 어떤 사람, 아 그러면 본인이 얘기해야 될 게 있고 제가 얘기해야 될 게 있어요. 그럼 제가 따다닥 해주면 제가 이런 상황입니다 하고 그분한테 영상통화를 해도 되고 뭐 방법은 많잖아요.
음. 그렇지.
그러면 제가 직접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계약을 할 수 있으면 가장 좋죠. 전 지금 올라오면서 45만짜리 계약 또 받았어요. 가정용. 가정용 그냥 전화가 와요. 그냥 얘기 몇 마디만 하면 그냥 툭 하면 탁 하고. 영업이라는 건 항상 진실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45만짜리 계약 받으면은 괜찮아요. 좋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갖다 제가 계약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든지 준비돼 있으면요. 어떤 과정에서 힘든 분 있으려 하지만 결국은 극복해낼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근데 본인한테 영업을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일단 멘탈을 잡아야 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성공을 한 사람들이 얘기를 들을 필요가 있어요. 들을 귀. 원래 듣는 데에서 복음이 전달이 되고 듣고 나서 느끼는 게 있으니까 내 심령이 변화가 되니까 이게 결국 나오는 거 아닙니까?
기독교인이세요?
예?
기독교인?
예.
음.
중요한 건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 제가 그 얘기를 예.
아니, 저도 기독교인이죠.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결국은 내가 들을 귀를 막고 있거나 뭐 내가 뭐 내 스타일로 하면 그냥 어차피 그냥 같이 갈 수는 없어요. 뭐가 됐든 간에.
결국에는 조직의 수장의 어떤 에너지를 주고 뺏고 하는 거는 뭐냐면 아무것도 안 하고 실적이 없는 분들. 그러면은 그걸 어떻게 해야 돼? 오늘 당근이 있지만 채찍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맞죠? 결국에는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시스템 쪽에서 와서 결국은 고통을 감내해야 돼. 그래서 본인께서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어차피 제가 90만 원 받으면 이렇게 전화통화를 하든 이게 개인적으로는 안 할 거예요. 이 전체가 있는 자리에서 딱 얘기를 하고 질문이 있으면 질문을 받고, 여기 왜냐면 이거를 하게 되면 또 노트북도 켜놓으면 뭐가 쌍방향으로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질문도 있고 얘기도 하고, 저는 좀 이렇게 괜찮은 자리에서 얘기를 할 때도 있고 뭐 그냥 집에서 할 때도 있고 뭐 많이 있겠지만 인간적으로 그냥 좀 재밌게 좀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매니지먼트를 옛날에는 이게 내 사람 이거 끼고 뭐 아침에 출근했냐 저녁에 저기 귀소했냐 뭐 이걸로 싸우고 했는데 그런다고 실적 나와요? 안, 죽었다 깨어나도 안 나와요. 그러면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온라인 안에 어떤 이런 멤버십, VIP의 어떤 그런 어떤 대우, 그리고 내가 내 코칭을 받기 위해서 내 스스로가 어려우니까 그게 대한 정당한 비용을 평생 하는데 100만 싼 거 아닌가요? 다음 세대까지는 이어갈 거예요, 어차피. 그리고 이 자체가 밴드가 나중에는 이제 인원이 좀 많아지고 퀄리티가 높아지면 온라인상의 홈페이지로 그냥 떠오르겠죠. 그리고 그 안에서 이런 것들이 또 자료도 내가 다 옮기라고 하면 직원들이 다 옮기고, 그런 식으로 이제 제가 움직이지 않아도 커뮤니케이션이 돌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성공하는 방법을 알아요. 그래서 블로그에 쓰는 것도 세스에 대해서 일을 쉽게끔 해서 쓰지만 전 딱 뭘 들으면 내년에 제가 책을 내려고 지금 준비 중이에요. 뭐 영업 어디까지 해봤니? 응? 뭐 실전 세일즈맨이 알려주는 거짓은 가라. 영업이라는 건 원래 처절하다. 뭐 이런 식의 해서 써가지고 하면 대기업에서 강의 요청이 있고 하면 실질적으로 그 회사 가서 강의 요청, 아 느낌 좋았다. 그러면 우리도 세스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싶다라고 그 정도까지 하면 성공 아닌가요? 그래서 이렇게 자부심이 있으니까 본사 가서 명함도 이것도 갖고 이제 본사에 아마 제가 그 방을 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실제로.
그렇죠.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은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뭐 그런 부분들. 그래서 본인께서는 선택을 딱 하셔야 돼요. 이거는 본인과 저의 그거예요. 어차피 박선재는 이 사이는 낄 수가 없어요. 어차피 이건 제 조직이기 때문에. 그 뭐냐면 본인 형편을 저는 몰라요. 엄밀히 얘기해서. 그걸 제가 다 알 필요는 없죠. 그래서 저는 근데 제 기준만 얘기하고 기준이 안 되면 어차피 같이 못 가는 거예요. 왜냐면 못 간다는 게 아니라 일은 하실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의 어떤 그런 살강 그런 걸 받을 수는 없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충분히 이해되셨죠? 결국은 저도 내 사람이 필요하고 내 형이 필요하고 내 가족이 필요하고 저는 그런 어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을 쓴 데 있어서 나도 어느 정도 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자기 기준이 없잖아요. 그럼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살고 조직은 그냥 저기 당나라 부대로 가요. 그러면 90만 원 추가가 입금이 되면 제가 먹고 살 수 있는 거리를 드릴 거예요. 생명보험 잘 좀 따라라고 얘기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따로 빼서 또 관리를 따로 해줄 거예요. 그러면은 본인은 먹고 살 수 있는 무기들이 많아져요. 근데 그게 무기가 많다라고 해서 다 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의외로 설명을 많이 안 하는 보험이 더 맞으실 수도 있는데 뭐 10만 원짜리 하나면 120원 먹고 살지 않아요? 하나만 계약해도 본인 거 본인이 계약한 거서 본인이 그냥 먹으면 되잖아요. 본인도 그게 필요하면. 그래서 선택은 본인께서 하세요. 본인께서 하세요. 전화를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제가 하는 게 아니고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죠, 다.
아, 그럼요.